네, 얼마 전에 한 글을 보았는데 종교개혁자였던 마틴 루터의 글이었습니다. 짧은 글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면, 나는 해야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루의 첫 세 시간은 기도로 보냅니다. 종교개혁가였던 마틴 루터의 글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바빠서 기도에, 기도할 시간을 낼 마음의 여유를 가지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루터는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하루의 첫 시간을 기도로 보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은 어떤 시간일까요? 그 시간은 낭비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시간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시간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 나는 못하겠다고 포기하고 싶을 때, 나의 한계를 느낄 때 하나님께로 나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홀로 지는 짐은 힘겹지만 주님과 함께 지면 넉넉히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이 주님의 크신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능력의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로마서 육 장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 예수님의 죽음과 연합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연합한다고 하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첫 번째로 새로운 신분의 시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새로운 신분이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한 목사님을 뵈었던 적이 있습니다. 서로 인사를 하고 잠깐 소개를 하는데 이 목사님에게는 자녀가 넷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둘은 낳은 자녀이고 그리고 나머지 둘은 입양한 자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분이 예전에 미국에서 사셨는데 미국에서는 입양한 가정들을 간혹 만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이분의 마음속에 당신도 입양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는 입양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되지를 못했다고 합니다. 입양을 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상당히 까다로웠는데 미국에서는 그 조건을 충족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는데 한국에 오고 나서는 생활 여건이 조금 나아져서 입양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아주 어린 나이에 입양을 하게 되었는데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우리가 입양을 해서 가족이 되었다는 사실을 말해 주었다고 합니다. 먼저 입양을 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게 되면 아이들이 성장하고 나서 뒤늦게 그 사실을 알게 되면 충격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렸을 때 자연스럽게 그 사실을 말해주는 것이 더 좋다고 하는 조언을 따라서 그렇게 하셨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그것을 받아들이고 또 간간히 부모님에게 자신을 입양해 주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인사를 한다고 합니다. 오히려 이 아이들이 친구들에게 자신이 입양되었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 친구들이, 그 이야기를 듣는 친구들이 당황해서 어쩔 줄을 몰란다는 이야기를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낳은 아이 그리고 입양한 아이와 함께 참 건강한, 건강한 가정을 이루고 있는 어느 목사님의 가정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입양을 하게 되면 호적만 옮겨가는 것이 아니라 자녀로서의 모든 권리도 함께 찾아가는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 부모의 따뜻한 보살핌, 가정이라고 하는 행복한 울타리, 자녀가 누릴 수 있는 모든 권리가 입양이라고 하는 그 사건과 함께 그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의 양자됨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여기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 우리는 또한 그 자녀로서의 온전한 권리를 누리게 되는데, 하나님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연합하게 된다는 것은 우리에게 새로운 신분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새로운 신분이 우리에게 시작되었고, 그 새로운 신분의 시작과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로서의 권리도 또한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과 연합한다고 하는 것은 옛사람을 떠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우리 자막을 보면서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에 보면 그리스도와 관련, 그리스도와 연합한다고 하는 것을 무엇에 비추어서 얘기를 하느냐? 세례에 비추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깐 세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 보면 이 세례라고 하는 단어 앞에는 항상 번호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번호를 따라서 내려가 보면 설명이 나오는데, 그 설명을 보게 되면 또는 침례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세례라고 하는 것은 바로 침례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침례라고 할 때 침자라고 하는 한자는 잠기다 라는 뜻을 지닌 말입니다. 그러니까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물속에 완전히 잠기는 예식에 참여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조금 더 영적인 의미를 부여하게 되면 물속에 잠기는 것을 의미하는 이 세례는 예수님처럼 무덤 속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는 행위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례는 죽음을 의미하는 예식이었던 것입니다. 누가 죽는 것이냐? 나의 옛사람, 나의 옛자가 죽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나의 욕망이 원하는 것을 쫓아서 살아가던 나의 옛사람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 세례라고 하는 예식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 당시에 그리고 초대교회 당시에 세례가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이 골로새서 이 장에 보면 세례가 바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세례의 의미와 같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음에 연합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나의 옛사람의 죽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옛사람을 나의 인생에서 떠나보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옛사람을 떠나보낸다고 하는 것은 참 힘겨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티비의 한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중독에 대해서 다루, 다루는 그러한 프로를 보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프로그램의 끝부분에 참 희망적인 말을 듣게 되었는데, 중독에 대해서 아주 깊이 연구하신 분이셨는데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팔십 평생 중독 속에 살아가는 사람도 팔십이 넘은 분도 적절한 도움을 받게 되면 중독에서 헤어나올 수가 있다고 하는 이야기를 어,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중독처럼, 그리고 오래된 습관처럼 떠나보내기 힘든 나의 옛사람이 아직도 내 인생을 붙들고서 놓지 않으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나의 옛사람을 떠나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과 연합하는 삶 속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예수님과 연합한다고 하는 것은 새 생명 가운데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을 우리 자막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과 연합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새 생명 가운데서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물속에 완전히 잠기는 세례가 옛사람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라면, 그러면 물속에서 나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새로운 생명이 시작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한 재미있는 기사를 보았는데 꽃의 발화에 대한 기사의 내용이었습니다. 그 기사를 보게 되니 꽃이 피지 않는 나무의 가지를 꽃이 피는 나무에, 어, 나무에다가 접붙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니 꽃이 피지 않는 나무의 가지에서 꽃이 피게 되었다고 하는 그러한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그 가운데는 여러 가지 복잡한 설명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 중에 하나는 꽃이 피는 나무에게서 어떤 물질이 꽃이 피지 않는 나무에게로 흘러 들어가게 되어서 꽃이 피지 않는 나무가 꽃이 피는 나무가 되게 하였다라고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꽃이 피지 않는 나무와 같은 내 인생에 예수의 생명이 흘러 들어와서 꽃이 피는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새로운 인생이 우리에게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연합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새로운 신분이 시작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새로운 신분이 우리에게 시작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과 연합한다고 하는 것은 옛사람을 떠나보내는 것입니다. 나의 옛사람, 나의 옛 성품, 떠나보내기 힘든 나의 옛 모습을 이제는 떠나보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힘겨울지라도 주님께서 도우시면 우리의 옛사람을 떠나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연합한다고 하는 것은 이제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와 예수의 꽃을 활짝 피우는 새로운 인생이 우리에게 시작될 것입니다. 우리 시간 잠시 함께 기도하실 때 주님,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안에 나의 인생 가운데 예수의 생명이 활짝 꽃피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마음을 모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